네, 안녕하세요. 금융권 취업 도우미 불스메이커입니다. 오늘 첫 번째 영상으로 금융권 자소서, 많은 분들이 지원 동기 쓰는 방법을 어려워하실 텐데 가장 중요하고 또 어려운 만큼 첫 번째 영상으로 선정해서 올리게 됩니다. 일단 제 소개를 드리면 저는 2020년에 S증권 PB 대졸공채로 입사해서 4년 동안 재직을 한 다음에 현재는 이제 퇴사하고 금융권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을 돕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강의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할 건데, 일단 금융권 지원 동기는 회사마다 이제 자소서 문항별로 약간 스타일이 다르긴 한데 기본적으로 이 세 가지를 묻고 있습니다. 왜 금융업에 지원하는지, 그리고 왜 해당 직무에 지원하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회사에 왜 지원하는지, 이 세 가지에 대한 물음을 답변하는 형식으로 자소서를 쓰게 됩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일단 첫 번째는 왜 금융업인지, 그리고 금융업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아마 은행이나 증권, 보험사, 금융권이면 모두 지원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 각 금융업마다 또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묻는 자소서가 있고요. 그리고 왜 해당 직무를 지원하는지에 대해 묻는 자소서도 있고, 왜 우리 회사를 지원하는지, 이거는 아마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문항일 겁니다. 보통 이 세 개 중에 세 개를 다 묻거나 아니면 두 가지를 묻거나 3번은 무조건 들어가고 1번이나 2번을 해당 문항에서, 지원동기 문항에서 섞어서 출제하는 스타일이 아마 많을 겁니다. 첫 번째로 왜 금융업을 선택했는가 라는 질문이 나오면 어떻게 대답하실 건가요? 사실 인사 담당자들도 지원자들이 금융권을 선호하는지 알고 있습니다. 바로 연봉이 높고 안정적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지원 동기에 저는 금융권이 돈을 많이 주기 때문에 지원합니다 라고 써서 합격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예외적으로 이런 이런 이유로 돈을 많이 주기 때문에 금융권이 매력적이다 라고 돈에 대한 합리적인 이유를, 근거를 제시하는 자소서라면 합격할 수 있겠지만, 대놓고 저 돈을 많이 주기 때문에 금융업에 지원합니다 라고 쓰면 아마 거의 탈락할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써야 되냐? 금융업의 특징을 먼저 이해하셔야 됩니다. 금융업은 돈을 활용해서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산업이에요. 은행은 고객의 돈을 받아서 그 돈을 필요한 이제 대출 형식으로 빌려주게 되죠. 그 차이에서 오는, 이대마진이 오는 차이에서 오는 그 수익이 메인 모델이고요. 증권업은 마찬가지로 돈이 필요한 곳에 이제 유통을 하게 되는데, 은행이랑 좀 다르죠. 은행은 대출을 통해서 유통을 하지만 증권업은 투자를 통해서, 그러니까 자본시장을 통해서 돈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투자자로부터 돈을 모아서 그 돈을 이제 투자를 받는 사람, 투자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그 돈을 이관시키는 이 역할을 합니다.
이제 금융업의 특징, 그리고 각 산업별, 은행, 증권, 보험, 카드 등 각종 산업의 특징을 제대로 이해하고 거기에 어떤 매력을 느꼈는지에 대한 본인의 생각을 자소서에 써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해당 직무를 왜 지원했는가? 이제 직무 지원 동기가 나오면 많은 분들이 사실 인턴 경험이나 아니면 구글링, 웹에서 해당 직무에 대한 내용을 찾아볼 수 있지만 사실 일을 직접 해보지 않은 분들이, 취준생분들이 보면 그 글만 보고는 와닿지가 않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제 해당 직무가 어떤 일을 하는지, 그리고 어떤 역량이 필요한지, 어떤 매력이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제대로 알고 이제 지원 동기를 쓰셔야 합격 확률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해당 직무가 진짜 무슨 일을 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이 방법은 이제 현직자를 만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실제로 제가 증권사에 입사하기 전 취준생이었을 때 저는 물론 인턴을 해서 PB가 어떤 일을 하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한 달 동안 인턴을 하면서 PB한테 필요한 일이 뭐고 어떤 역량이 중요한지 알았기 때문에 자소서에 당연히 해당 직무 지원 동기를 제대로 쓸 수 있었죠. 하지만 인턴 경험이 없는 분들은 어떻게 하느냐? 인턴 경험이 없으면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인턴 경험이 없어도 합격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제 동기가 20명이었는데 직무 인턴 경험이 없는 동기들이 절반 정도 됐었어요. 이 말은 꼭 인턴은 필요하지는 않다. 하지만 현직자라도 만나볼 것을 추천드립니다. 현직자를 왜 만나봐야 되냐면, 현직자 인터뷰를 하게 되면 이제 웹에서 구글링을 했을 때 알려주지 않는 그런 디테일한 내용들을 알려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인턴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해당 직무에 종사하는 현직자라도 만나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왜 우리 회사를 지원했는가? 이 문항은 제가 아까 빠지지 않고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죠. 어려울 거예요. 왜냐하면 은행을 예를 들면 시중은행, KB, 신한, 우리, 하나. 사실 다 비슷비슷한 업무를 하고 역할을 하고 비슷비슷한 회사예요. 그러니까 회사마다 차별점을 발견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면 또 이번과 마찬가지로 모르겠으면 현직자라도 만나라. 그리고 여기에 써있지 않지만 기업 분석을 제대로 하게 되면 그 비슷비슷한 해 보이는 기업들마다 또 강점과 약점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 부분은 제가 나중에 기업 분석 영상을 통해서 어떤 각 산업의 각 회사마다 어떤 차이점이 있고 어떤 강점과 약점들이 있는지를 다루는 영상을 올릴 텐데, 일단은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회사 지원 동기를 쓰실 때는 일단 기업 분석을 제대로 할 것, 기업 분석하는 방법은 일단 이 영상에 담지 않겠지만 궁금하시면 댓글이나 아니면 제 프로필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시면 제가 자세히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불스메이커 블로그도 운영하기 때문에 네이버 블로그에 불스메이커라고 검색을 하시면 제가 기업 분석해놓은 자료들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가면 기업 분석을 제대로 하면 이 기업이 어떤 점이 좋은지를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걸 활용해서 회사 지원 동기로 쓸 수 있고요. 이게 아니면 현직자를 만나서 현직자한테 듣는 겁니다. 현직자가 우리 회사는 어떤 점이 좋습니다 라고 이제 말을 해주면 그걸 자소서에 쓸 수가 있어요. 이게 왜 좋냐면 인사 담당자, 본인이 채용을 담당하는 인사 담당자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회사 자소서를 봤어요. 근데 회사 지원 동기에 저는 이런 현직자를 만나서 이런 얘기를 듣고 이런 점이 매력적이어서 이 회사에 지원합니다 라고 써놓는다고 가정해봅시다. 그러면 당연히 인사 담당자 입장에선 이 지원자는 현직자를 인터뷰를 했네? 상당히 적극적이구나. 한번 뽑아서 면접이라도 봐보자 하는 생각이 들 겁니다. 저라도 그럴 것 같아요. 사실 현직자 인터뷰가 쉽지는 않지만 그렇게 어렵지도 않습니다. 방법은 찾으면 나오는데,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네이버 블로그나 이런 데서 현직자들을 찾아서 메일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인터뷰에 성공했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 인터뷰 내용을 자소서에 일부 담기도 했고요. 그래서 현직자 인터뷰 요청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안 되면 될 때까지 시도해보면 됩니다. 그래서 현직자를 꼭 만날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제 제가 취준생이었던 2019년 하반기였는데요. 이때 합격했던 자소서들을 보면서 어떻게 지원 동기를 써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KB국민은행이었습니다. KB국민은행에 지원하게 된 계기와 국민은행이 귀하를 채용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 기술하시오. 일단 첫 문장이 이 리브가 뭐냐면 국민은행을 쓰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토스 같은 플랫폼이에요. 종합 플랫폼인데 그 당시에 막 이제 출시를 해서 한창 화두가 됐던 플랫폼입니다. 이 제목만 봐서는 지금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무슨 소리인지 모르실 텐데 KB국민은행의 인사 담당자나 이제 자소서를 읽는 분이었으면 이게 무슨 뜻인지는 대충 감이 왔을 겁니다. 리브 덕분에 살았네. 궁금하잖아요. 이것도 자소서 쓰는 팁인데 첫 문장이 가장 중요합니다. 첫 문항의 첫 문장이 가장 중요한데 이 문장에서 흥미를 줘야 됩니다. 인사 담당자는 수백 건, 수천 건의 자소서를 읽기 때문에 일단 읽기 싫은, 그러니까 지루해 보이는 자소서는 마이너스를 받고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다시 돌아와서 지원 동기를 읽어봅시다. 고객 생활에 도움이 되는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IT와 금융을 융합한 하이브리드 유비. 봅시다. 대리운전을 했고, 허허벌판에 배회하다가 택시를 발견했는데 현금을 요구했고 현금이 없었어요. 그래서 근처 편의점 가서 리브, 그러니까 ATM에 지금 카카오뱅크나 토스뱅크처럼 리브 연동된 ATM 현금 인출 서비스가 있었기 때문에 그 서비스를 활용해서 무사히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이걸 왜 적었을까요?
바로 KB국민은행과 저의 연결고리를 보여주기 위한 거예요. 저희가 소개팅을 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만약에 처음에 소개팅이나 미팅을 나갔어요. 마음에 드는 이성이 있는데 어떻게 하시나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보통은 꼭 이성이 아니더라도 처음 만나는 사람과 공통점을 차지할 겁니다. 왜냐하면 동질감을 형성해서 유대관계를 확장시키기 위한 목적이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업의 지원 동기를 쓸 때 그 기업과 나의 경험이 어떤 공통점이 있는지 연결고리를 보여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이제 KB 리브를 통해서 저는 국민은행과 인연이 있다. 공통점을 제시한 거예요. 이러면 이제 이 자소서에 있는 인사 담당자도 이제 동질감이 형성이 될 겁니다. 우리 국민은행과 연관이 있는 사람이구나. 꼭 이런 경험이 아니다. 이제 국민은행 서포터즈를 했다든가 아니면 국민은행 지점에 방문했을 때 일화를 예를 들어서 지원 동기를 쓰면 이제 해당 지원 기업과 본인의 공통점을 제시할 수 있을 거예요. 다음으로 IBK 기업은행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IBK인이 되고자 하는 이유를 기술하시고 했는데 IBK와 저의 경험의 공통점이 뭐가 있을까? 겹치는 부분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봤고 제가 금융위원회 기자단으로 활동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IBK 계열사죠. IBK 기업은행의 자회사대 미소금융재단을 방문한 적이 있었어요. 이때 미소금융재단은 이제 전통시장 상인분들에게 대출을 해주는 이제 그런 서비스가 메인 모델이었어요. 그래서 이 일화를 들려 이제 쓰면서 IBK와 나의 공통점을 제시한 겁니다. 이거는 제가 다 읽진 않을 거예요. 근데 궁금하신 분들은 일시정지하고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앞서 KB국민은행과 마찬가지로 해당 기업과 나의 공통점을 제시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다음으로 한국투자증권. 여기서 한투는 업에 대한 이유와 우리 회사에 대한 이유 두 가지를 물어봤어요. 그래서 저는 두 가지에 대한 답을 했습니다. 왜 증권업인지 맨 앞에 설명드렸듯이 업의 특성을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증권업은 금융시장, 자본시장에 근무를 하는 거기 때문에 시시각각 변하는 금융시장 환경에 적응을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계속 공부를 하고 뒤처지지 않게 이제 끊임없이 자기개발을 해야 되는데요. 저는 이런 특성을 비춰서 끊임없이 발전해야 된다는 걸 느꼈습니다. 끊임없이 항상 긴장해야 되는 증권업은 저의 가치관과 부합합니다. 라고 증권업에 대한 매력적인 요소를 제시를 먼저 했고요. 그 다음에 한투를 지원한 이유. 한투와 저의 공통점은 저는 지원할 당시에는 딱히 없었어요. 근데 이제 증권업에 먼저 입사한 친구가 있었는데 저한테 외모가 한투상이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 얘기라도 쓴 겁니다. 왜냐면 한투와 저의 공통점, 동질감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일체. 제가 좀 한자를 좋아하는데 이게 막 쓴 게 아니에요. 왜냐면 영어랑 한자가 보이시죠? 이것도 자소서 쓰는 팁인데 한글만 있는 것보다 숫자나 영어나 한자가 들어가면 더 눈에 튑니다. 그러니까 앞서 이제 자소서 딴 거를 보시더라도 요걸 딱 보시면 KB, IT, 30분, ATM 이게 먼저 보이지 글이 먼저 잘 보이진 않습니다. 맨 첫 줄, 두 번째 줄 정도까지 읽고 나머지는 이렇게 훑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부분에 숫자나 영어, 한자 이런 걸 배치를 하시면 더 인사 담당자가 읽게 만들 수 있게끔 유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왜 한투냐? 한투상이다 라는 걸 썼고, 두 번째, 은행 중심. 다른 증권사들은 보통 이제 삼성을 제외하고는 신한금융투자, 케이비증권 이런 기업들은 은행 지주의 계열사이기 때문에 각 이제 계열 지주의 핵심 수익원이 아니에요. 근데 한투는 좀 특별한 게 한국금융지주가 이제 지주회사인데 거기에 매출의 90% 이상이 한국투자증권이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한투가 금융지주 메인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 점을 써서 다른 데서는 2, 3위권밖에 안 되는, 낮게는 한 5, 6위권밖에 안 되는 비중을 차지하지만 한투 입사하면 이제 금융지주회사의 메인 회사이기 때문에 용의 머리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제 제시를 했어요. 여기서 이제 정리를 하면 업에 대한 걸 먼저 얘기를 했고, 그 증권업의 특성, 이 부분은 잘 알고 계셔야 되고, 이제 두 번째는 해당 지원하는 기업에 대한 지원 동기를 쓸 때는 해당 기업과 나의 공통점을 꼭 제시를 해주셔야 된다. 그러면 합격 확률이 올라간다는 점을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증권사, 은행, 보험사, 카드, 금융권에 취업을 희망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이제 취업에 도움이 되는 자료를 드리거나 하고 컨설팅도 운영 중인데요. 제 유튜브나 아니면 네이버 블로그에 불스메이커를 검색하시면 아마 인스타나 네이버, 유튜브, 틱톡 여기에 다 나올 겁니다. 어떤 채널이든지 이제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저와 연락이 될 수 있으니까 혹시 금융권 취업을 준비하시되 뭘 준비해야 될지 모르겠거나 많이 계속 떨어진다 하시면 저를 찾아오시길 바랍니다. 꼭 취업 컨설팅에 등록을 안 하시더라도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금융권 취준생분들의 합격을 기원합니다.